자, 전반전 출발하겠습니다. 팬들이 정말 많이 와 계시거든요. 멋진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자, 오늘 뭐 중요한 경기인 만큼 팬들의 눈빛도 그 어느 때보다 초롱초롱하네요.
알론소. 잘, 아, 골키퍼 선방 좋았는데요. 문 앞으로 올립니다. 위험 지역에서의 터치. 도미닉 소보슬러이. 조기회. 찍었습니다. 페널티킥을 선언합니다.
아, 이건 뭐 주심 명백한 페널티킥 판정 맞습니다.
방향 선택 옳았습니다. 멋지게 성공시킵니다.
키퍼와의 승부에서 완전히 이겼죠.
리플레이 보시죠. 페널티킥을 아주 침착하게 마무리했습니다. 느린 그림 다시 봐도 잘 찼네요. 선택이 좋았습니다. 이제 경기를 재개하겠습니다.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 세이도르프의 볼터치. 카를로스 움직입니다. 크로스 넘겼습니다. 호날두! 아, 높낮이 조절이 되지 않은 슈팅입니다.
아, 사실 이런 찬스를 좀 살려줘야 경기를 좀 쉽게 풀 수 있는데요. 참 안타까운 상황이 됐습니다.
도미닉 소보슬러이. 아, 절묘한 힐패스입니다. 바쿠인데요. 공 잡는 카를로스. 호베르투 카를로스, 프리킥의 전설, 가공할 왼발 킥력을 갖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뭐 왼쪽 수비수인지 왼쪽 공격수인지 모를 정도로 엄청난 공격 가담과 강한 왼발 프리킥을 자랑하죠. 자, 이 박스 안으로 배달 되나요?
타이밍 좋습니다. 태클.
네, 지금 소유권 찾아왔어요.
자, 수비수가 빠른 타이밍에 클리어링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무리하게 볼 간수를 하지 않았어요.
다비드 라움, 차비 시몬스.
네.
그대로 들어. 오, 멋진 골 기록합니다.
아, 대단하네요.
현재 스코어는 이 대 영입니다.
마켈렐레 움직입니다. 자, 이런 거 찬스죠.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야, 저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골! 멋진 감아차기 골입니다.
아, 정말 구석으로 절묘하게 들어가는 미끄럼틀 환상적인 슈팅입니다.
Und der Torschütze für Juventus in der sechsundzwanzigsten Minute mit der achtundzwanzig, Clarence Seedorf.
아주 재미있는 스코어가 됐습니다. 이 대 일입니다. 키미히 레이더를 가동하고 있습니다. 슛! 요주아 키미히의 골입니다. 깔끔하게 성공시킵니다. 아, 골문 앞에서 언제나 쿨한 남자죠.
아, 그렇습니다. <laughs> 워낙 저런 슈팅을 잘하는 선수죠. 주특기가 나왔습니다.
삼 대 일에서 다시 한번 킥오프하겠습니다. 세이도르프입니다. 골키퍼 수비하기 쉽죠? 어렵지 않게 막아내는 골키퍼입니다. 차비 시몬스. 상대팀의 공 뺏깁니다. 올릴 수 있는데요. 크로스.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자, 좋죠?
열렸습니다. 골키퍼의 플레이 오늘 빛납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공 잡는 카를로스. 세이도르프의 볼터치. 요주아 키미히. 자, 니어 포스트일지 far post일지. 시몬스. 오, 세이도르프가 상대 슈팅을 차단합니다.
아, 정말 활동량이 좋은 셰이도르프입니다.
자, 좋습니다. 넘겨야죠.
도미닉 소보슬러이. 시몬!
네, 정확합니다. 멋진 헤딩골입니다.
들어갔어요. 아주 센스 있게 차넣었습니다. 항상 침착한 선수죠.
그렇습니다. 정말 저 선수 저 위치에서는 여지없네요.
오늘 많은 주심의 휘슬과 이제 후반전이 시작되겠습니다. 전반전은 일방적인 흐름이었는데요. 후반전의 분위기 반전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태클로 영역 표시를 확실히 합니다. 베컴에게 붙어줘야 될 텐데요. 세이도르프입니다. 차비 시몬스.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부담 없이 공을 막아내는 골키퍼입니다. 오늘 같은 날이면 키퍼 샤워 안 해도 되겠어요. 공 잡았습니다. 호날두. 기어를 변속할 때 무서운 선수 음바페. 그대로 만회골 기록합니다. 자, 희망의 불씨를 살려봅니다. 경기를 만들어가나 싶었습니다만 상대팀의 빠른 역습 한 방에 이렇게 무너집니다.
Und der Torschütze für Juventus in der dreiundfünfzigsten Minute mit der Nummer fünf,
아, 지금은 상대팀의 이 날카로운 역습을 칭찬해 줄 수밖에 없겠습니다. 점유율도 중요합니다만 결국은
네.
Cristiano Ronaldo.
효율적인 역습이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이 박스 안으로 배달되나요?
요조아 키미히 볼 회전시킵니다. 루크만을 거쳐갑니다. 아, 라모스가 태클로 공 따냅니다. 공 넘겨받는 호날두. 이 선수 앞에 열리면 무섭습니다. 음바페. 상대팀의 공을 넘겨줍니다. 요조아 키미히 공 잡습니다.
자, 크로스 기회입니다.
위험 지역에서의 터치.
아, 지금은 수비수들도 실점을 직감했을 텐데 키퍼는 아니었네요. 이걸 막아냈습니다.
데이빗 베컴. 차비 시몬스. 루크만의 볼터치입니다. 자, 크로스하기 좋은 기회인데요. 오펜다!
네, 정말 멋진 타이밍에서의 헤딩이죠.
자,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로 나가겠습니다. 아주 멋진 골이군요. 오른쪽 측면을 지배하고 올린 크로스, 아주 훌륭했습니다.
아, 지금은 뭐 높낮이와 스피드, 궤적 모두 훌륭했어요.
공중전을 잘 펼쳤습니다. 과감한 헤더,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네, 머리를 잘 써야 축구를 이길 수 있어요. 헤딩이 됐던 또 지혜로운 플레이가 됐던 간에요.
오 대 이인데요. 오늘 스코어가 아주 화려합니다.
상대팀 측면 공격수와 상대성이 좋지 않았다라는 감독의 판단일까요? 풀백을 빼줍니다.
네, 오늘 좀 뚫리는 장면이 많았죠?
네.
교체 타이밍이 적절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세이도르프입니다.
좋습니다. 크로스 가나요?
골대 맞았습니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만회골 기록합니다. 자, 이 득점으로 상황을 개선할 가능성을 조금은 찾았습니다. 다시 보시죠. 아주 멋진 골입니다. 왼쪽 측면에서 멋진 크로스가 올라갔고요. 마무리까지 깔끔하게 아주 좋은 패턴이었습니다.
네, 뭐 언제 봐도 크로스에 의한 득점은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시 보시죠. 아, 고공 플레이 헤딩이 기가 막혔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멋진 타이밍에서 정확하게 헤딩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아, 기술 좋아요. 살짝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도미닉 소보슬러이
자, 크로스 올렸어요.
받아냅니다. 크로스 기회. 키미히 움직입니다. 오른쪽 측면에 좋은 기회 열릴 수 있습니다.
자, 올라가죠?
어, 크로스를 또 막아냈어요. 마켈렐레.
네, 역시 마케렐레 수비 좋습니다.
자, 호날두. 벌써 경험치가 많이 쌓였죠. 벨링엄. 자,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호날두. 호나우두의 볼터치. 좋은 타이밍 태클. 세이도르프의 볼터치. 클로드 마켈렐레. 잘 읽었죠. 인터셉트 좋았습니다. 키퍼 멋진 다이빙. 키퍼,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공 잡는 이에로. 호날두. 아데몰라 루크만. 잔여 시간은 삼 분. 패스 건네받는 호나우두. 호나우두가 방향 전환할 때 좋은 기회. 골키퍼 막아냅니다.
자, 이런 세이브 하나가 오히려 반전이 돼서 또 득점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아, 막아냈어요. 골키퍼. 경기.